정말 보수, 가짜 보수 정당 안에서 진짜 보수 활동해 보려고 노력하다가 사실상 쫓겨난 김상욱 의원 어디 있어요? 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음, 고맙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예. 자, 이제 이분이 자신이 가진 보수의 진정한 가치, 합리적 보수의 정신을 우리 민주당 안에서 실현해 볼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일 분 스피치 한번 하시죠.
진보, 보수, 우리 진영 얘기 많이 하는데요. 진영 얘기 많이 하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나요? 일 안 합니다. 일해서 국민들께 도움 드려서 그래서 신뢰받고 지지받는 그게 귀찮고 안 하기 싫으니까 진영 나눠서 진영에서 보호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밖에 적 만들고 안에 적 만들어서 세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국민들을 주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도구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비정상적인 이해관계 이익 집단을 보수라고 부르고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정치 집단을 진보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좀 제자리를 찾아서 이 비상식은 좀 비상식의 영역으로 밀어내고 이 상식의 영역 안에서 진짜 합리적인 보수와 합리적인 진보가 경쟁하는 그런 정상적인 정치 체제를 만드는 거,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 출발도 역시 유월 삼일이다.
미디어오늘.
영남이니까 나는 영남 무조건, 호남이니까 나는 호남 무조건, 빨간색 좋아하니까 뭐 우리 부모를 죽인 원수라도 빨간색 좋아, 파란색, 이런 거 하지 말자는 거죠. 그건 결국 국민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전북 도민 여러분, 익산 시민 여러분 너무 잘해주고 계세요. 그러나 좀 더 매의 눈으로 잘 가려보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사설이 좀 길었는데 누구 한 사람 소개시켜드리려고 그래요. 그 누구냐면, 예, 저는 이 국민의힘이 정말 진정한 보수 정당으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미안하게도 안타깝게도 보수 정당이라고 지금까지 불려왔는데 실제로 그 내용을 보면 보수가 아니라 수구, 땡통, 또는 반동, 이런 완전 이해관계 집단에 불과했어요. 그래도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 아예 요즘 보니까 나 우리 원래 보수 아니야, 우리 원래 수구야, 우리 이해 집단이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광주 오일팔이 며칠 남았는데 정호영을 영입을 합니까?
에? 광주 오일팔 비상계엄으로 그 수없이 많은 사람을 살상했던 공수부대 지휘관 정호영을 영입을 했대요. 그래서 욕을 막 하니까 취소했다는데 너무 황당한 거 아닙니까? 좌우의 화합도 중요하고 정말 보수, 가짜 보수 정당 안에서 진짜 보수 활동해 보려고 노력하다가 사실상 쫓겨난 김상욱 의원 어디 있어요? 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음, 잘했어, 잘했어. 예. 자, 이제 이분이 자신이 가진 보수의 진정한 가치, 합리적 보수의 정신을 우리 민주당 안에서 실현해 볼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일 분 스피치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익산에서 이렇게 시민 여러분들 뵈니까요, 힘이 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제대로 다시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진보, 보수, 우리 진영 얘기 많이 하는데요. 진영 얘기 많이 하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나요? 일 안 합니다. 일해서 국민들께 도움 드려서 그래서 신뢰받고 지지받는 그게 귀찮고 안 하기 싫으니까 진영 나눠서 진영에서 보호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밖에 적 만들고 안에 적 만들어서 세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국민들을 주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도구로 보는 겁니다. 국민들을 주인으로 모시면 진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진영도 보수 진보는 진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능에 관한 얘기입니다. 보수의 기능, 보수의 역할, 진보의 기능, 진보의 역할. 그렇다면 보수와 진보는 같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정말 깊이 깊이 생각하고 많이 많이 찾아보고 연구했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보수의 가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가장 보수의 기능, 역할, 즉 우리나라 안정적으로 질서 지키고 원칙 지키고 민주주의 지키고 법치주의 지키고 공정사회 만드는데 가장 앞장서시고 실천하신 분입니다. 동의하시죠?
또 진보의 기능으로 봐서도 지금 얼마나 시대가 또 변합니까? 에이아이 혁명, 로보틱스 혁명, 세상이 바뀌는데 어떻게 중심 잡을지, 어떻게 길을 개척해야 할지 고민하고 정책으로 내고 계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된 보수주의자면서 또 참된 진보주의자입니다. 근데 이건요, 기능과 역할로 보는 거예요. 진영으로 보는 거 아닙니다. 진영으로 정치를 나누는 사람들, 그 정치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대한민국이 보수, 진보 이렇게 진영 갈등이 아니라 정말 국민을 위한, 국민이 주인이 되는, 국민이 도구가 아니라 국민이 정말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 만들 대통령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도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저, 네, 우리 김상욱 의원 민주당에 오셔서 합리적인 보수의 가치를 잘 주장하고 실현해 가기를 격려하는 의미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저는 앞으로 대한민국 정치가 좀 근본에서 좀 바뀌기를 바랍니다. 어떤 거냐면 지금까지는 이 정상과 비정상이 경쟁을 했어요. 이 비정상, 이권에 매몰된 이 정치 몰입이라면 너무 심한 표현이 될 테고, 정치권 지역을 기반으로 이 가짜 보수, 참칭 보수, 이 참칭 보수가 보수라고 불려왔죠. 저는 이게 비정상이었다고 봅니다. 국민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을 밥 먹듯이 하고 원래 하겠다고 자기들이 주장했던 것도 우리가 하면 반대해요. 지난 삼 년 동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니, 여당이 뭘 하자 그러고 야당이 말리고 그래야 되는데 삼 년 동안 그들이 한 게 야당 발목 잡는 거였어요. 그저 어떻게든지 못하게 방해하는 게 일이에요. 정치는 없는 길을 만들어서 새 길을 내는 그게 정치 아닙니까? 그리고 어떤 길을 더 낫게 만들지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되는데 반대로 남들이 뭘 하면 시기 질투해서 그런지 성과가 그쪽으로 갈까 봐 그런지 무조건 반대해요. 나 이런 정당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비정상적인 이해관계 이익 집단을 보수라고 부르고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정치 집단을 진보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좀 제자리를 찾아서 이 비상식은 좀 비상식의 영역으로 밀어내고 이 상식의 영역 안에서 진짜 합리적인 보수와 합리적인 진보가 경쟁하는 그런 정상적인 정치 체제를 만드는 거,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 출발도 역시 유월 삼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익산에 훌륭한 정치인들 많으신데 우리 한 병도 안 마시는 한병도 의원님, 네, 이춘석 의원님도 계시고요. 네, 제 비서실 아니고 후보실을 맡고 계십니다. 우리 정동영 의장님도 오셨고, 내가, 에? 아, 이원택 의원님. 네. 우리 여러분 열심히 일하는 여러분의 도구, 충직한 일꾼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희망 있는 세상을 우리 함께 손잡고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네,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